Good morning. 아멘. 할렐루야. 새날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새날이 되었습니다. 한국은 아마 2시 정도가 다 돼가고 있는데 토요일이죠. 잘 지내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내일이 드디어 부활절인데 주님이 멈추신 것이 아니라 부활을 준비하고 계신 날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 가운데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아빠와 아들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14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14절 말씀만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아멘. 여러분, Zambia의 생활은, Zambia에 계신 거 알고 계시죠? 모르시는 분들이 혹시 계실까봐. Zambia의 생활은 비교적 한국의 생활보다는 시간적 여유가 많은 편인 것 같습니다. 네. 사람들이 느릿느릿한 것도 있고 또 한국이 워낙 빠르고 분주하다 보니까 Zambia가 되게 시간적 여유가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름대로 바쁜 시간들을 Zambia에서 보내고 있습니다. 매일의 삶에서 오전의 삶을 철저하게 저와 주님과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또 선교를 시작하기 전부터 그렇게 이미 계획되어 있었고 또 그렇게 하라고 선교사님께서 지시를 하셨었어요. 저는 너무 그것이 좋았죠. 근데 요즘에는 일정들이 많이 추가되면서 오전의 시간들을 조금은 분주하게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laughs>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늘 주님과의 시간을, 기도의 시간과 또 말씀의 시간을 더욱더 가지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는 아무도 없어요. 교회도 없고 또 목사님 사모님도 없고. 근데도 한국에 있을 때는 전도사였는데도 새벽기도 하는 게 진짜 힘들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5시, 4시 50분 눈이 번쩍번쩍 떠져요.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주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문제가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인터넷이에요. Zambia의 인터넷이 너무 느리다 보니까 한국만큼 빠른 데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Zambia가 더욱 늦게 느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 큐티한 것을 유튜브에 업로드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것 때문에 분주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분주할 때는 좀 올리지 않으면 시간적 여유가 있을 텐데, 그럼에도 계속 올리려고 하니까 조금 분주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저는 이것을 이어갈지 말아야 할지 전혀 고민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저의 중심을 좀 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본문 말씀은 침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왜 당신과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을 하지 않느냐라고 묻고 있는 장면입니다. 침례 요한과 그리고 당시 바리새인들은 당시의 율법에 의해서 늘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른 사람들은 다 금욕적인 생활과 금식을 통해 절제의 삶을 하고 있는데 먹고 즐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 지금 물음을 예수님께 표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는 혼인잔치 비유, 그리고 또 생베조각 비유, 그리고 새 포도주 비유를 통해 침례 요한의 제자들의 질문에 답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왜 하는 것입니까? 그리고 말씀은 왜 읽습니까? 또 때로는 금식을 왜 합니까? 또 교회는 왜 갑니까? 그리고 또 전도는 왜 합니까? 저와 여러분이 알고 있다시피 모두가 선한 동기에 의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을 통해 저의 중심을 참 많이 돌아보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혹은 요한의 제자들과 같이 나는 하는데 왜 너는 안 해? 나는 하는데 왜 너는 못해? 하며 나의 경건의 시간들이 나의 의가 되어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있지 않은지, 또 주님 앞에 드려지는 시간들이 고집과 아집이 되어서 오히려 이것을 나의 힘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시간을 꼭 지키니까, 나는 이 시간을 지키고 있으니까, 나는 이 시간을 잘 하나님과 보내고 있으니까 난 잘하고 있어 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합니다. 또 주님과 함께 하는 시간들은 불편한 시간, 또 힘든 시간이 아니잖아요. 행복한 시간, 기쁨이 넘치는 시간들인데 오히려 이것들이 나를 예민하게 만들어 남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지 않은지는 또 돌아보게 됩니다. 또 우리 모두가 죄인 되었을 때 사랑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조금 말씀대로 살지 않고 또 이 시간들을 하나님께 보내지 않는다고 해서 불안함을 느끼고 동행을 놓치고 있다는 아주 그런 예수님의 사랑을 값싸게 또 인본주의적으로 만들고 있지는 않은지 저의 중심을 하나님께서 참 오늘 말씀을 통해 돌아보게 하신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을 통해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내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게 무엇일까 참 고민이 많았어요. 근데 저의 그런 중심을 참 돌아보게 하신 것 같습니다.
회개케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그런 마음 앞에 또 저의 중심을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기도하는 만큼 열매가 맺어야 하는 것도 당연하지만 기도하고 전도하고 또 말씀 보고 이 모든 것의 열매는 성령의 열매가 가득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인격적인 부분이겠죠. 그래서 저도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성령의 열매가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소망합니다. 라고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열매. 기도하고 말씀 보는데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지 않는다? 기도하고 말씀 보고 그런 경건의 시간들을 보는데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다. 그것은 오늘 바리새인과 침례 요한과 그때 당시 자들의 어떤 전통이 되어버리는 거죠. 율법이 되어지고 또 나의 의가 되어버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참 경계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열매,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으로 이웃을 더욱 사랑하고 사명을 더욱 사명을 위해 살아가는 열매들이 저의 삶 가운데, 저의 인격 가운데, 저의 중심 가운데 맺어지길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싶어요. 주님, 이런 저의 중심을 회개합니다. 그리고 그 저의 중심 가운데 말씀 통해 말씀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명을 위해, 이웃을 위해 더욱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경건의 시간을 보내셨나요? 혹은 잘 보내고 계신가요? 그 경건의 시간들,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들을 통해 주님을 더욱 사랑하고 계신가요? 또 이웃을 더욱 사랑하고 계신가요? 네, 돌아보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들만큼이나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이웃을 더욱 사랑하고 있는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것, 우리가 조금 기도 못했다고 말씀 못 봤다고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왔다가 나가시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런 인간의 세상의 논리의 사랑을 보여주는 분이 아니라는 걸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늘 변치 않으시고 주님은 영원히 내가 영접했 그때부터 지금까지, 아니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 주님을 너무 사랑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새날을 주시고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의 중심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중심을 돌아보게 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하고 회개합니다. 하나님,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는 자, 또 이웃을 사랑하는 자, 사명을 위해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말씀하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한 나의 뜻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하루 전통과 율법과 고집과 아집과 또 나의 의에서 벗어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합시다.